제주 도캉스 세 번째 촬영지에 방문했는데요. 이곳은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좀 좋아하는 곳이기도 하고 인연이 있는 곳이기도 해요. 보시는 것처럼 한라산 중턱에 자리 잡고 있는 곳으로 주변의 풍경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 제주도를 방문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한 번쯤은 와보시는 곳, 바로 본태박물관입니다. 본태박물관, 이름이 조금 특이하다라고 생각들을 하실 텐데, 일단 본태라고 하면은 불어로 bonté, 좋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하고요. 한자로는 근본본의 모양태라는 뜻으로 우리의 원래 문화를 되새겨보자라는 의미로 이름을 본태라고 지으셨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본태박물관 같은 경우에는 소장품도 유명한 것들이 많이 있기도 하지만 건축물이 또 이슈가 되었던 장소이기도 한데요. 이곳을 지었던 건축가가 굉장히 유명한 인물이죠. 어떤 인물인지는 우리 안쪽에 들어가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피디님, 혹시 요즘 건축가들 가운데 가장 핫하고 유명한 건축가 떠오르시는 인물 있으신가요? 한국에서 특히 좀 핫하신 분이시죠?
셜록 현준?
셜록 아, 그렇죠. 네, 아, <laughs> 우리 교수님도 유명하시죠. 그분 말고 힌트를 좀 드리자면 일본 건축가고요. 노출 콘크리트로 굉장히 좀 유명하신 분이십니다. 건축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프리츠커상을 수상하신 분이시기도 해요. 바로 안도 타다오. 우선 이 안도 타다오라고 하는 사람이 조금 흥미로운 인물인데, 그는 정식으로 건축 교육을 받았었던 사람은 아니에요. 다시 말해 건축 대학을 나온 사람이 아닙니다. 원래 이 사람의 직업은 권투 선수였어요. 건축책을 취미 삼아 하나 구입을 하게 되는데, 그 책이 바로 세계 3대 건축가 가운데 한 사람이라고 불리우는 위대한 건축가죠. 현대 건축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르꼬르비지에. 처음 들어본다는 표정을 짓고 계시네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으로 콘크리트 건축물의 시작을 알렸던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건축의 세계에 푹 빠져들기 시작했었던 안도 타다오는 이 르꼬르비제를 만나고 싶다라는 그 열망 하나로 돈을 모으기 시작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실제로 이분이 르꼬르비제한테 전화를 했대요. 내가 어느 날 그 당신 책을 읽고 이 건축의 세계에 푹 빠져버렸다. 내가 당신 한번 너무 만나보고 싶다. 만나러 가도 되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자 르꼬르비제가 뭐 기분 좋잖아요. 뭐 놀러 오라고, 보러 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 안도 타다오가 르꼬르비제를 만나기에 프랑스로 떠나게 되는데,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으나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타고 가셨어요. 당시 르꼬르비제는 프랑스 남부 마르세유에 살고 있었거든요. 거기까지 기차 타고 내려가는 동안 그 사이에 르꼬르비제가 죽었어.
그래서 실제 자기가 너무나도 존경했고 평생 스승으로 여겼었던 르꼬르비제를 만난 적은 없다라고 해요. 그런데 위안 거기까지 갔는데 그냥 돌아오긴 뭐하잖아요. 그래서 이후 유럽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수많은 건축물을 만나게 되고 일본으로 돌아와서 본격적으로 건축가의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때 수많은 건축물을 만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을 했다라고 해요. 야, 이 건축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자연 속에서 얼마나 조화를 잘 이루는가, 이게 건축의 핵심이구나. 그러면서 그가 선택했던 재료가 바로 바로 옆에 있는 이 노출 콘크리트입니다. 자신의 건물이 자연보다 더 아름답구나, 그 안을 꾸미고 있는 대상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심플하고 간결하면서 그 자연과 안에 담기는 대상을 더 부각시켜주는 건축물을 짓고 싶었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 바로 이 노출 콘크리트 건물로 지었을 때 이것을 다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건물을 지었을 때 문제가 딱 한 가지가 생겨요. 우리 보통 이렇게 콘크리트가 외벽에 그대로 드러나게 되면 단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미관?
그렇죠. 미관. 이 콘크리트의 가장 큰 단점 가운데 하나가 속된 말로 좀 싼 티가 나요. 좀 저렴해 보이는 티가 납니다. 좀 밋밋해요. 뭐 저렴해 보이거나 소박해 보이면 이것 또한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안도 타다오가 발명한 그만의 특허 기법, 특허 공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다른 콘크리트 건물과는 큰 차이점을 보이는데, 우리 피디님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요거 한번 만져보세요. 만져보시면 느낌이 어때요?
맨질맨질.
굉장히 부드럽죠? 맨질맨질하고 이게 콘크리트 시멘트 벽면이라는 느낌보다는 마치 대리석 같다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굉장히 부드럽고 실제 여기다 물을 머금고 거울을 이렇게 빛을 좀 쏘면 거울처럼 반짝반짝 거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저렴해 보이는 요 콘크리트 벽면을 최대한 고급스럽게 끌어올리는 것이 바로 안도 타다오만 가지고 있는 기술이고요. 그 어떤 건축가도 따라하지 못하는 기법이기도 해요. 자, 그럼 우리는 본태박물관의 시작이자 정체성을 보여주고 있는 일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자, 우리 일관에서는 전통 공예 작품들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처음 이행재 여사께서 안도 타다오에게 이 건축물을 의뢰하셨을 때 안도 타다오가 어떤 작품을 전시할 거냐라고 물었을 때 여사님께서 요 작은 소반을 보여줬다라고 해요. 우리 조선시대 때 이용했던 소반으로 안쪽에 들어가시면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데, 이 소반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는 안쪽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있지 않는 한 박물관이나 미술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오른쪽 편에 보시는 것처럼 창문을 잘 뚫어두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 바랄 수도 있고.
그렇죠. 이렇게 햇빛이 바로 작품에 닿게 되면은 그 작품이 상할 수도 있고 뭐 변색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는 미술관이나 박물관에는 창을 잘 뚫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이 건축물을 지은 사람이 바로 안도 타다오. 안도 타다오는 건축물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빛이었었거든요. 이 빛이 주는 효과에 따라서 건축물이 크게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이 빛을 그 누구보다도 아름답게 활용했었던 건축가이다 보니까 그의 건축물에서는 언제나 빛이 들어와야 돼요. 뭐 빛의 성당, 물의 성당처럼 그 누구보다도 빛을 자유자재로 활용하던 사람이다 보니까 빛이 들어오지 않는 건물이라면 안도 타다오의 건축물이라고 이야기하기 어렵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쪽 편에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 같은 경우에는 빛이 닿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작품들, 이런 자기들 위주로 전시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걸어오시면서 건너편에 보시면은 굉장히 화려하게 장식된 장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과거 조선시대 때 안방에 주로 장식되던 것들이었어요. 우리가 보통 안방이라고 하면 이 사대부 남성이 사용하는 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성들이 사용하던 방, 안주인이 사용하던 방을 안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성들은 그때 당시 자유롭게 외출을 하기가 조금 어려웠었잖아요. 그래서 외출이 자유롭지 않은 여성들을 위하여 오히려 흔히 밖에서 볼 수 있는 꽃들이라든지 곤충이라든지 이러한 것들로 화려하게 수놓은 장식품들을 많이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 볼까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건너편에 우리 처음 이행자 여사께서 안도 타다오에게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소반으로 세워진 큰 장식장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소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민족에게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이었고요. 그 어떤 집안에도 반드시 존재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보통 식사를 할 때 밥상에서 온 가족들이 함께 밥을 먹는 문화는 일제시대 때부터, 전쟁시대 때부터 만들어진 풍습이고요. 조선시대까지만 하더라도 모든 가족들은 이 소반이라고 하는 작은 밥상을 각각 개별로 놓고 식사를 하는 것이 오히려 우리의 전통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집안이건 뭐 양반집이건 모든 집안에는 다 이 작은 소반이 하나씩 있었다라고 하고요. 다시 말해 이 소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민족에게 뗄래야 뗄 수 없는 중요한 생활용품 가운데 하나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좀 많이 사용하고 있지는 않잖아요. 본태박물관이 뭐다? 우리의 전통 문화를 되새기고 되찾자. 안도 타다오가 이걸 굉장히 좀 좋아했다라고 해요. 소반을 옆에서 봤을 때는 그 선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가 있고, 위에서 바라보았을 때는 또 면의 아름다움을 살펴볼 수 있는 굉장히 재밌고도 아름다운 작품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보시면 이 소반의 선과 면의 아름다움을 전부 다 살펴볼 수 있다라고 하니까, 아, 이런 의미로 타워를 만들었으니 꼭 한번 눈에 담아보시면서 우리 아래쪽으로 계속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뭐 조선시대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물자가 굉장히 귀했었잖아요. 그래서 과거 사람들은 옷을 만들거나 아니면 이불을 짜거나 항상 천을 활용하고 난 이후에 남은 짜투리 천들을 버리지 않고 이것을 하나하나 다 박음질을 해서 이런 식으로 보자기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보자기로 만든 천들을 또 이어서 하나의 옷이라든지 다른 제품들을 만들어 나가기도 했습니다. 과거에는 그냥 물자를 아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방식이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이러한 여러 천들이 결합되어 있는 모습이 마치 몬드리안의 작품처럼 보이기도 하면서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또 부각되어지기도 하죠. 이런 거는 이제 보통 이제 책가도라고 불러요. 양반 사대부가 사용하던 문방사우와 책들이 장식되어 있는 병품을 책가도라고 부르는데, 요거는 그때 당시 자신의 뭐 지식과 자신의 재력을 뽐내기 위하여 펼쳐둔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책이 굉장히 좀 귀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온 집안을 책으로 다 꾸며둘 수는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런 느낌을 좀 만들고자 요 책들을 쌓지 못하고 그거는 이제 그림으로 꾸며두는 것에서 시작이 된 건데, 요게 나중에 유행이 되면서 꼭 돈이 없어서가 아니더라도 장식적인 목적으로도 이런 책가도가 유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책가도가 조금 특이한 건 이 작품이 2020년 진품명품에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우리 피디님, 그때 당시 이 작품 감정가가 얼마 나왔을 것 같아요?
5천만 원.
5천만 원. 5천만 원보다 조금 더 나왔습니다.
더 나왔어요?
5천만 원보다 좀 더 나왔습니다.
병풍이요?
병품, 요 병품, 요 병품.
5억?
5억, 5억보다 조금 더 비싼 8억에 낙찰가를 받았어요. 그때 당시 이야기를 할 때는 뭐 10억도 더 넘는 정도의 가치를 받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엄청난 가치를 인정받았었던 작품입니다. 아, 대단하죠. 우리 오히려 안방에서 사용했던 가구들이 더 화려하게 꾸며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쪽에도 보시면은 수많은 장식들이 새겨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좀 공을 좀 많이 들인 것 같아요. 조개 껍질, 자개를 이용해서 장식이 되어 있고, 안쪽에 보니까 뭐 소나무, 뭐 학도 보이고 사슴도 보이고 장수를 상징하는 십장생으로 꾸며진 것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피디님, 요거 뭐처럼 보이세요?
엽전.
그쵸, 엽전이 좀 달려있죠. 근데 엽전은 장식이고 요거는 열쇠 폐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열쇠를 달아두는 용도로 사용을 했고, 뭐 지금으로 치면은 뭐 키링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과거에는 곳간 열쇠를 누가 쥐고 있느냐, 집 명의 누구 명의로 했냐, 뭐 이거랑 좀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곳간 열쇠를 달아두는 열쇠 패를 보통 엽전으로 좀 장식을 많이 해놨어요. 그 이유는 곳간에 얼마나 부가 많이 쌓여 있느냐에 따라서 그 집안의 재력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곳간에 많은 재물이 좀 쌓일 수 있도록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엽전으로 많이 장식을 해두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다들 사람 마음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또 재미난 게 보이는데, 야, 요건 또 뭐처럼 보이세요?
그 아래 거는 모자.
아, 모자처럼 보이죠? 네. 대부분 다 모자, 뭐 비니 막 이런 것들 이야기하시는데 요거는 밥그릇 싸개예요. 예전에는 뭐 보온을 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뭐 집안의 아버님이라든지 뭐 일터로 나간 장남들이 집안으로 돌아왔을 때 따뜻하게 밥을 먹을 수 있도록 그 밥그릇을 감싸던 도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근데 밥그릇 크기가 예전에는 장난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소소하게 일상에서 과거에 우리 선조들이 사용했었던 용품들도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도 오시면은 양 옆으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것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왼쪽에 있는 옷은 수로 굉장히 화려하게 놓여져 있죠. 과거 왕족이나 양반들이 시집을 갈 때 입었었던 화려한 혼례복인 이 활옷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공주라든지 옹주들, 그리고 지체에 높았던 양반댁 교수들이 시집갈 때 실제 입었었던 옷이에요. 그런데 둘 다 너무나도 화려하고 아름다워서 정말 신분이 높거나 돈 많은 사람들만 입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과거 가난한 평민들, 서민들도 시집갈 때 이런 옷을 입을 수 있었다라고 해요. 조선시대 때 서민들은 평생 신분제약을 받았었지만 인생에서 딱 두 번만 자유롭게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한 번이 바로 결혼했을 때였다라고 해요. 그리고 나머지 한 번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마음껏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게 언제였는지는 제가 잠시 뒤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건너편으로 보시면은요, 과거 남성들이 입었었던 옷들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국가에 뭐 큰 행사가 있을 때 입었었던 뭐 관복이라든지 제사 때 입었던 뭐 제례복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다양한 문방사우들 뿐만 아니라 문자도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앞에 있는 이 문자도 같은 경우에는 실제 제주도에서 제작되고 활용되었던 것들이에요. 근데 제주 문자도의 특징은 이렇게 상중하로 나누어서 각각 장식이 이루어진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계속 이어서 다음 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